인생을 바쳐 성공한 CEO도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커피 역사를 바꾼 명장, 커피명가의 안명규 대표인데요. 1980년대만 해도 우리나라는 카페라고는 찾아볼 수 없던 커피 불모지였죠. 이런 환경에서 홀로 커피 공부를 시작한 안명규 대표는 그야말로 인생을 커피에 올인했습니다. 대한민국 제1호 바리스타인 안명규 대표는 최상의 커피 맛을 내기 위해 전국 8도의 산을 찾아다니면서 맑은 물을 공수해 오는가 하면 커피를 볶는 시간과 온도를 섬세하게 조절하기 위해 로스팅 기계를 대한민국 최초로, 그것도 직접 개발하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맛있는 커피를 만드는 핵심 비법은 품질 좋은 생두겠죠. 안명규 대표는 좋은 생두를 찾기 위해 전 세계 커피 농장을 직접 돌아다니며 열정을 바쳤는데요. 정직한 땀은 노력을 배신하지 않는 법. 안명규 대표는 100억 원의 연매출을 올리는 성공한 CEO 반열에 올랐습니다. 커피에 대한 사랑과 열정으로 한국의 커피 시장을 개척한 안명규 대표. 한 가지에 꽂혀서 성공한 CEO 13위였습니다.